팡하. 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진혈귀혼 대 진파수꾼 어떤 장비를 올리는 게 맞느냐 이겁니다. 우선은 두 아이템을 올리기 전에 진장비가 형들한테 지금 현 상황에서 필요한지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뭐 굳이 올리지 않아도 뭐 사냥이나 레이드가 원활하게 된다면 급하게 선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형님들. 자, 그리고 우선 두 장비가 차이 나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무장도 수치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아요. 거기에 혈귀혼엔 체력 시약 향상, 그리고 파수꾼엔 대인방어, 이 정도 옵션 차이입니다. 우선 구간 기준으로 무장도를 먼저 볼게요, 형들. 이제 두 장비 구 진 파수꾼, 구 진 혈귀혼, 이 두 장비 차이의 무장도는 사만 이천입니다. 뭐 투력 차이도 한 몇만 정도 나겠죠. 근데 문제는 이 무장도 사만 이천의 차이가 그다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진파수꾼을 끼고 원숭이한테 천사백 정도 들어온다고 칩시다. 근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구 혈귀혼 투구 무장도가 팔만 육천사백구십삼인데 이 뚜껑을 벗고 맞았더니 들어오는 데미지는 천칠백 선. 그러니까 이 파수꾼이랑 혈귀혼 이 두 장비의 무장도 사만 이천의 무장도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이 사냥이나 레이드 등만 생각하고 당장의 방어력을 보정하고 싶다면 뭐 진 혈귀혼을 올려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뭐 건곤대난이나 필살 검무 같은 이런 체력 소모하는 그 스킬들의 수-, 체력 소모가 엄청 크기 때문에 체력 소모 스킬을 제외하고 사냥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 그리고 체력 건곤이나 필 사냥할 때는 뭐 혼자서는 거의 그렇게 넣진 않고 도사랑 할 때도 물약을 거의 안 먹죠. 자, 근데 피브이피까지 생각하면 내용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현재 지금 폭 십이지신 사냥터가 최상위 사냥터이기 때문에 대인전의 능력치를 배제할 수는 없겠죠. 자리 경쟁이나 뭐 막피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자, 다만 갑옷 하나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뭐 전부 다 파수꾼을 전부 다 풀셋을 끼고 대인방어 능력치를 챙길 생각이 아니라면 굳이 파수꾼에 연연해하지 않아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파수꾼 한 부위라도 챙겼을 때 한 방에 죽는 상황을 피할 수는 있겠지만 파수꾼 한 부위를 끼고 아슬아슬하게 한 방 컷을 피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도사를 제외한 나머지 직업들에겐 무의미한 수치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아직 파수꾼 같은 경우는 시세도 꽤 잡혀있는 상태고 뭐 문파레이드를 돌아서 자연방어로 먹은 게 아니라면 억지로 거래소에서 구매해서 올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투력에 대한 차이도 존재해요. 근데 이거는 무장도에 따른 투력 차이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죠. 뭐 사냥을 생각한다면 뭘 껴도 상관이 없고 피브이피적인 측면을 더 신경 쓴다면 당연히 파수꾼이 더 좋습니다. 자, 현재 진을 굳이 올리지 않아도 사냥이 된다면 올릴 필요가 있을까요?
다음 컨텐츠가 열리고 나서 진을 올려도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각각 뭐 파수꾼, 혈귀혼 각각 진 구강과 그냥 구강의 차이는 무장도 차이지 장비 특화 옵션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한 몇십 정도? 몇 정도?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뭐 위에서 얘기했지만 무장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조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무장도는 상대방이 주는 피해에서 퍼센트로 감소하는 겁니다. 물론 들어오는 데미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무장도에 따른 데미지 감소가 퍼센트이기 때문에 무장도에 따라 차이는 많이 납니다. 근데 사냥터에서 기본적인 무장도가 보정이 돼 있는 상태라면 그 이상의 무장도는 효율이 떨어진다는 소리죠. 그래서 뭐 혈귀혼이랑 파수꾼 이 특화 옵션들을 정리해서 합산해서 좀 살펴볼게요. 자, 그리고 강화는 구강 기준으로 정리를 했고요. 진이 아닌 일반 장비 기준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혈기혼에서는 투구에서 육백십오, 갑옷에서 육백십오만큼의 체력 시약 향상 효과가 올라갑니다. 대충 기본으로 올라가는 이런 수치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천칠백 정도의 체력 시약 향상 효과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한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데 많이 회복되는 물약을 썼을 때 백오십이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만 오천이백이 회복이 되겠죠. 체력 시약 향상 효과를 보고 혈기혼을 선택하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사냥할 정도의 무장도만 있으면 충분하니까, 아니면 그룹 사냥한다면 딱히 큰 의미는 없겠죠. 단 지금 옷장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퍼센트로 회복시켜주는 체력환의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이게 체력환이 이십 퍼센트 회복시켜주는 체력환을 백오십이 퍼센트인 상태에서 먹는다면 체력을 오십 퍼센트 회복시켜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피브이피 상태로 돌입하게 되면 피브이피 페널티, 거기에 회복에 대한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이전까지 생각한다면 그렇게까지는 효율이 좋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파수꾼 또한 진이 아닌 일반 파수꾼 구강화 기준으로 정리를 했고요. 파수꾼 대인방어가 지금 저기 화면에 보이는 저 수치 그대로입니다. 자, 저렇게 착용하고 나면 대인방어가 이십구 퍼센트가 돼요. 대인방어의 무장도, 거기에 갖가지 버프, 뭐 유인이나 보무, 뭐 마력방패 같은 것들, 이런 스킬들이 중첩이 된다면 당연히 엄청난 효과는 보여줄 수는 있겠죠. 그런데 본질은 이거예요. 굳이 비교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나오는 대로 끼고 현재 사냥할 때 체력 시약을 먹으면서 하진 않죠. 왜냐? 격수들 입장에서는 체력 소모되는 스킬들을 사용하면서 하기엔 물약 소모량도 너무 많고 스킬을 사용해서 체력이 소모되는 만큼 그 물약이 따라가질 못하니까, 지금 제 캐릭 기준으로 건곤대나의 한 방에 체력이 한 거의 사만 사천 정도 닿는데 체력 시약 회복 옵션이 없다는 전제하에 많이 회복되는 물약을 먹으면서 쓰려면 최소한 물약을 다섯 개를 먹어야 된다. 근데 문제는 물약 한 개당 쿨 타임이 육 초, 일 초짜리 건곤 한 번을 쓰려면 삼십 초의 시간이 필요하니까 건곤 쿨이 삼십 초인 셈이죠. 그래서 옵션에 따른 사냥터에서의 차이는 두 장비 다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피브이피 측면에서는 당연히 파수꾼이 우세하죠. 지금 현재 랭커들이 파수꾼을 끼고 있는 거는 대인방어라는 명분 하에 투력을 높이기 위해서 파수꾼을 끼는 것도 있고, 실질적으로 현 상태에서 착용할 수 있는 장비들 중에 가장 높은 등급의 방어구들이기 때문에 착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장비 다 어떤 게 좋다 나쁘다의 기준이 아니라 첫 번째, 나온 대로 착용하고, 두 번째, 투력에 욕심이 있나? 투력 랭킹에 나는 올리고 싶다? 이런 거. 세 번째, 현질로 파수꾼템을 구매한다. 이런 거 아니면 굳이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 번인 경우가 가장 지배적이겠죠. 진 고민하는 것 자체가 파편이 아까워서 현재 갑옷 정도만 올려도 충분히 되고, 갑옷을 굳이 진으로 안 올려도 충분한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의미 없는 투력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효율을 생각한다면. 자, 지금 혈기혼은 습득하기 쉽고 싸고 변환도 가능하죠. 파수꾼은 뭐 나와야 올리지. 서버마다 시세는 좀 다르긴 하겠지만 아직 시세도 좀 세게 잡혀있는 상황이고요. 파수꾼 거래 가능이 나왔는데 현재 사냥하는데 지장이 없다? 그러면 우선 팔고 시세가 좀 더 떨어진 다음에 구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파수꾼과 혈기혼의 피브이피에서 장단점도 조금 나왔어요. 파수꾼을 착용한다면 당연히 다수 대 다수 싸움에서 유리할 거고, 혈기혼을 착용한다면 일 대일 싸움에서는 혈기혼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성장기, 그리고 육성, 레이드 이런 곳에 초점을 둔 사람들은 굳이 파수꾼에 목맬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지나가는 장비일 가능성이 높고 과투자도 필요 없어 보이죠. 한번 지난번 도전하는데 파편이 오백 개, 거기 확률도 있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도 높고요. 우선은 그냥 나온 대로 끼고 진을 굳이 올려야 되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을 올리는 타이밍이 투력 육십, 그리고 투력 경쟁 이런 게 없으면 다음 컨텐츠가 나오고 나서 진을 올려도 상관이 없다. 결론은 나온 대로 껴라. 지나가는 장비에 굳이 과투자하지 말고 지금 형들이 진 장비를 올려야만 사냥이 되는가를 생각해보세요. 아니라면 굳이 급할 필요가 없겠죠. 파수꾼, 혈기혼 이 두 장비 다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누구든 파수꾼을 올리긴 하겠지만, 파수꾼 장비가 없다면 혈기혼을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땐 내가 이 진 혈기혼으로 당장 올릴 필요가 있을까부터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형들, 파수꾼이냐 혈기혼이냐 이런 쓸데없는 걸로 싸울 필요가 없어요. 이 게임은 결국 운빨 존망 게임 플러스 채마 게임입니다. 진파수꾼이던 진혈기혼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성공해야 의미가 있지. 자, 다음 컨텐츠가 나왔을 때 진을 올리지 않으면 못한다고 했을 때 그때 진을 올려서 레이드 입성을 하면 되는 거고, 굳이 안 올려도 가능하다면 올린 사람들은 그냥 먼저 올려서 투력과시밖에 더 되겠느냐. 물론 싸움이 빈번하게 발생하면은 뭐 올려야 비벼지고 높아져야 세지고 세져야 재밌으니까. 지금 뭐 진혈기혼을 못 기다리고 진혈기혼을 올린 형들 뭐 슬퍼할 필요 없어요 형들. 어차피 진방어구가 혈기냐 파수꾼냐의 차이는 레이드나 몬스터한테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무장도 그 몇만 가지고는.
폭 십이지신에서 막피가 들어오고 죽어서 파수꾼 풀셋을 맞추겠다. 어차피 그 맞춰도 죽을 건 죽어요. 쉬운 예로 진파수꾼 갑옷 하나, 전, 저도 진파수꾼 갑옷 하나 올렸죠? 도적한테는 안 돼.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 재료가 좀 많지. 지금 가죽 모으고 있어서 가죽도 지금 넘쳐나죠. 또 이렇게 가죽도 어? 가죽 졸라 많아. 또 지금 지노바 겁나 실패하고 있거든? 최대 또 레이스 해야지. 제발. 오! 오! 씨발! 오! 떴다! 야, 지노박 먹이 뭐냐 이거? 야, 이래도 되는 거냐? 야, 뭐야? 야, 나는 방송 키고 해야 되나봐 형들. 아, 근데 형 진짜 많이 했어 지노바. 보여줄까? 지노바 요거만 조각만 예순아홉 개잖아. 육십구 곱하기 이십 천삼백팔십 개야. 천삼백팔십 개. 금전으로 환산하면 삼천칠백오십 원 곱하기 삼천칠백오십은 야, 오백 이거밖에 안 돼? 오백을 여기다 또 꼬라박은 거야. 그럼 난 천만 원이 넘게 있었겠지? 이제부터 돈 번다? 야, 씨, 어떻게, 야, 저게 뜨냐? 수고얌.